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비트코인의 일일 개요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모스크바 시간으로 열여섯 시 삼십 분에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발표됩니다. 어, 비토책은 지금 실시간 모드로 내 피부를 간지럽히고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 무엇을 계획하고 있나요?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 내 샤프 포지션을 어떻게 처리할 계획인가요? 지금 말할게. 그래프로 이동합니다. 반드시 좋아요를 누르세요. 친구들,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누르고 출발합시다. 자, 친구들, 우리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지금은 내 죄를 속죄할 것이다. 어쨌든 나는 이 범위에서 영 점 오의 위험으로 샤프트 포지션을 열었다. 더 나아가서 거의 그녀는 발 아래로 닫혔다. 우리는 다시 뒤로 돌아갔다. 그리고 텔레그램 채널에 가입한 사람들은 내가 어제 이 지역에서 내 클래식 리스크의 일 퍼센트까지 포지션을 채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내 입장점이 약간 변경되었고 스탑도 약간 변경되었습니다. 사실 어제 몇 가지 항목이 내 정지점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텔레그램의 모든 것을 말했어요. 친구들 꼭 들러주세요. 짧게 말하자면 둘 다 좋아하지만 진짜로 엉덩이를 간지럽히는 이유는 왜 말하고 있는지, 그 전에 어떤 위치에 있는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 무엇을 계획하고 있는지 꼭 알려주세요. 댓글로 꼭 써주세요. 그리고 제가 무엇을 할 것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봐주세요. 한쪽에서는 좋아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싫어합니다. 우리는 이런 삼각형이 있어요. 압축, 짧게 말해서 그래. 그리고 우리는 이미 상한선을 여러 번 테스트했어요. 그리고 이로 인해 우리는 상당한 양의 유동성이 형성되었고 사실상 스톱과 청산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 지역을 돌파할 때 우리는 이 펄스로 함께 사십이, 사십삼, 아마도 사십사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확실히 그런 이야기야. 그녀는 그런 사람이다. 나는 베토치에 있기 때문에 베토치의 셔츠를 입고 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여전히 기회가 있습니다. 아마도 베토체크가 내려갈 것이고 아마도 이 지역에서 내 꼬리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이를 위해 무엇이 발생해야 합니까? 사실 첫째로 친구들아, 오늘 열여섯 시 삼십 분에 지디피 데이터가 있으니까 만약에 수익이 있는 포지션이 있다면 안전을 느끼기 위해 이익 실현 스탑을 설정해 주세요. 지금 사실 내 자세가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일어나야 할 일을 말하겠습니다. 지금은 내 자세에 따라서, 그런데 나의 위치는 최선의 상태가 아닙니다. 삼십 점 삼십칠 평균 진입점이 나왔지만 현재로서는 손해입니다. 사실 무엇이 일어나야 합니까? 만약 우리가 여기에 오래 서 있다면 두세 일 이상이라면 우리의 하락 가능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미 이익을 얻은 사람들은 여기에서 슬랭을 고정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포지션을 열지 않은 사람들은 여기에서 새로운 포지션을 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더 오래 있을수록 아래로 내려가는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이 지역에서 이익을 내기 위해 내 포지션을 고정할 것입니다. 우리는 두 일 안에 정확히 위로 향하도록 때리기 위해 시간이 있지만 현재 수준은 우리와 함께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어떤 작은 자극이 필요합니다. 큰 구매자나 어떤 뉴스를 모르겠지만 우리는 함께 위로 날아갈 것입니다. 좋아. 그것과는 상관없이 친구들아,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를 한다면 포지션들이 항상 이익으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주문들이 최소한 품질 있게 처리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품질 좋은 거래소를 선택하세요. 나는 바이빗 거래소를 좋아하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저를 결코 속이지 않았으며 항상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따라서 계정이 없다면 강력히 등록하고 시도해보기를 권장합니다. 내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로 이 비디오 아래에 비아이빗 팔콘을 클릭하면 가장 유리한 수수료 조건과 최대 삼십천 달러의 보너스가 첫 입금 시 제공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좋아, 지금은 베팅 전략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몇 가지 순간을 얘기하자. 현재 롱에 대한 롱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스팟에 놓고 편안하게 느끼고 싶다면 어디에 스톱을 놓아야 할지 이해할 수 없다. 어디에서 포지션 얻을 수 있나요? 완벽한 배치는 이 지역으로 돌아가거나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필요로 하는 롱 포지션의 완벽한 진입점입니다. 내 반바지에 따라 여기로 돌아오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어. 이 수준 아래에서 고정되자마자 중단하지 않고 손실 없이 이동할 것을 기대하며 작동하는 포지션으로 바라봅니다. 아니면 아니야. 그래, 개년아 멈추겠어. 그게 다야. 지금은 움직임을 놓치지 않기 위한 순간이 훨씬 걱정돼. 다시 그를 놓치지 않는 방법 지금 말할게요. 나의 견해로는 디씨에이가 이길 수 있는 전략입니다. 이게 뭐야? 이것은 매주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금액으로 필요한 자산을 구매하는 것입니다. 가격에 관계없이 그냥 현금으로 구매합니다. 나의 경우에는 비티씨와 이티에이치입니다. 매주 같은 행동을 한다. 이것은 장기 투자입니다. 그래서 비티씨가 어디로 올라갈지 모르는데 내가 예측 못한 것이고 구매 기회를 놓친 것도 그렇다. 그리고 사실 이것은 정상입니다. 나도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구매하고 정기적으로 사용한다는 것을 이해할 것이다. 성장하고 수익을 고정시키고 추가 매입하며 포지션을 평균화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포모가 괴롭히고 있다면 친구들아, 이것은 당신이 어떤 전략을 가지는지 생각해볼 기회입니다. 아마도 당신도 작은 금액으로 구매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걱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메모해두세요. 여기에 또 다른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보세요. 만약 베토체크가 좋은 움직임을 제공한다면 천구백사십이 알트코인들은 매우 구체적으로 폭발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알트코인을 거래하지 않거나 그 반대로 알트코인을 거래하고 싶고 어떤 포지션을 더 원한다면 꼭 우리의 거래 채팅방에 들어와야 합니다. 거기에는 많은 포지션이 있으며 친구들이 매우 활발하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무료입니다. 거래 채팅에 가입하기 위한 링크도 동영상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첫 번째 링크가 가장 중요한 거래 채팅 및 지식 베이스입니다. 칠로 오백 명의 사람들이 있으며 대체 포지션에 대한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들어와서 선택하세요. 희망이 있네요. 친구들 봐봐. 달러 지수. 우리에게는 이 구조가 있습니다. 이것은 거래에 관한 것입니다. 이 지역에서 함께 상승 테스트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때 지수가 백육 범위로 이동하면 비트코인은 정확히 삼십일 천으로 조정될 것입니다. 기대하기는 싫지만 적어도 추가적인 희망을 제공합니다. 작은 수정 가능하고 롱 포지션에 좋은 진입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친구들, 이게 핵심이야. 업데이트 알려드릴게요. 구독해주세요. 오늘 알아야 할 것을 기억하세요. 십육 삼 기계 데이터 확인하고 위치를 확인하여 안전 유지하세요. 에피소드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 구독하고 알림 켜세요. 그리고 물론 좋아요, 댓글 친구들 항상 환영합니다. 최근에는 분명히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 전주 위치 좋지 않았어. 하지만 친구들 이익을 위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